십팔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시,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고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벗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아멘. 지난 나사렛 교회와의 그 연합 예배에서 목사님께서 촛불을 밝히신 거 기억나십니까? 교회에서 십이월 이 성탄 시즌에 촛불을 밝히는 것은 대림절을 행하는 그런 대표적인 그 예식이기도 합니다. 매 주일마다 하나의 촛불씩에 불을 밝힙니다. 대림절은 성탄절 그 앞에 있는 네 번의 주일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그런 교회의 절기죠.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것을 기다림과 동시에 또한 앞으로 오실, 오실 재림의 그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대림절, 이 대림절의 가장 큰 의미는 기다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대림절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설령 대림절을 몰랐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주님을, 주님의 그 탄생을 기다리는 간절함이, 그 간절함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세 번째 대림절을 지내면서 평생 동안 오직 주님만을 배웠기를 기다리고 기다렸던 한 사람, 바로 세례 요한을 살피기를 원합니다. 부디 요한과 같이 주님의 탄생을 간절히 소망하는 그런 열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세례 요한은 참 특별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세례 요한 하면 떠올리는 것들이 있죠. 광야라는 사막도 떠올릴 수도 있고요. 메뚜기를 먹은 사람, 꿀을 먹은 사람, 제대로 된 옷 한 벌이 없었던 사람, 그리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었던 사람, 뭐 그 정도 그런 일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하나하나가 참 예사롭지가 않아요. 그런데 사실은 그런 것들보다 더 세례 요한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그가 주인공이 아니라 뛰어난 조력자였다는 데 있습니다.
저는 이 조력자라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한국의 그 체육 역사에 남승용이라는 한 선수를 기억했습니다. 베를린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가 있죠. 손기정 선수. 그 선수와 더불어서 동메달을 딴 분입니다. 그리고 해방 이후에 천구백사십칠 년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서 태극기를 달고 처음으로 우승했던 사람, 그분이 아니고요. 그분 옆에서 같이 뛰었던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 일 등한 사람은 어, 남, 서윤복, 서윤복이라는 이가 금메달을 땄는데 이 선수를 발탁하고 함께 끝까지 뛰었던 사람이 이 남, 윤, 어, 남승용이라는 선수였습니다. 저는 이분을 보면서 얼마 전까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마라톤은 정말 개인 경기구나. 혼자서 열심히 잘 뛰면 우승하는 거겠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팀 경기더라고요. 여러 사람이 함께 뛰고, 근데 그 중에서 우승을 노리는 사람이 하나가 있어요. 옆에서 페이스를 맞춰주고 다른 사람, 다른 나라 선수가 오면은 견제하고 힘 빼게 만들고 하는 역할을 한 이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런 선수는 우승은 전혀 생각지도 않아요. 오직 같이 뛰는 저 한 사람, 우승 후보를 우승시키기 위해서 정말 애쓰고 애쓰는 그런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의 삶이 어느 정도 뭐 그런 부분에서 비슷했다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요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과 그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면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기다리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이 세례 요한의 그 삶 자체가 참 예사롭지가 않아요. 출생부터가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입니다. 일 장 십삼 절 한번 예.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 사가랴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간구를 주님께서 들으, 들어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여라. 새번역 성경인데요. 요한의 탄생은 그야말로 기도의 응답이었어요. 하지만 모든 세상의 불임 부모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이제 아들을 주겠다라고 말은 하지 않지요. 게다가 그 이름도 요한이다. 이름도 가르쳐 주지 않아요. 계속 이어지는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은 제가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많은 사람을 그들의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는 또한 엘리야의 신령과 능력을 가지고 주님보다 앞서와서 주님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아오게 하고 거역하는 자들을 의인의 지혜의 길로 돌아서게 해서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된 백성을 마련할 것이다.
천사는 부모가 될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이 아이가 장차 태어나기도 전이에요. 앞으로 이 아이가 장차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사명과 목적을 부여받고 태어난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렇게 요한은 출생부터가 남달랐어요. 그런데 그를 가장 특별하게 특별한 존재로 특징 지었던 것이 있었는데 무엇이었을까? 여러분, 요한 하면 떠오르는 하나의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세례예요, 세례. 무엇보다도 이분을 가장 스페셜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세례죠, 세례. 마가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마가는 요한이 세례를 전파했더니 많은 사람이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세례라는 것은 요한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에요. 특별한 것도 아니었어요. 당시의 세례는 어떤 모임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떤 통과 의례처럼 세례를 베풀었어요. 또 구약에서, 성경에서, 율법에서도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제사장이 물두멍이라는 데서 자기의 손과 발을 씻었지 않습니까? 그다지 낯선 그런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세례 요한의 그의 세례는 참 특별한 것이었어요. 무엇이 그의 세례를 특별한 것으로 만들었을까요? 마가는 요한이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라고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사람들에게 너희들 스스로의 죄를 직시하고 고백하고 죄 용서를 위한 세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 그의 메시지에 세상이 들썩들썩했어요. 세상이 소동했다고요. 말씀에서는 굉장히 짧게 묘사하지만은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왔대요. 당시 사람들에게 오실 메시아는 참 오래된 약속이었습니다. 그 약속대로 메시아가 오면은 불의로 가득한 세상을 뒤집어 엎을 것이다 라고 기대했어요. 그들을 억압하고 있는 침략자들, 로마 군인들 다 물리치고 참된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지금 선포하고 있죠. 그런 세상이 가까이 왔다라는 거예요. 오랫동안 기다렸던 세상이 마침내 도래한다는 겁니다. 그런 세상을 경험하고 누리기 위해서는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요. 그러니 세상이 소동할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요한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 그림이 우리는 하도 많이 들으니까 그렇게 놀라운 것이 아니지만 당시에는 굉장히 급진적인 것이었어요. 유대에서 죄 용서, 그 선포는 오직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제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일이 지금 어디서 행해집니까? 요단강이에요. 요단강 물이 아주 깨끗해서요, 지저분한 강이에요. 아주 거룩해서요, 여기저기 뭐 빨래하고 씻고 온갖 사람들이 다 뒤엉켜 있는 그런 강이에요. 그리고 강이 이렇게 큰 우리가 말하는 그런 강이 아니에요. 쫄쫄쫄 흐르는 시내 같은 그런 강이었어요. 그런데 그곳에, 그곳에서 세례가 베풀어졌다고요. 심지어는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요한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렇듯이 요한의 세례는 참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특별한 세례가 조력자, 조력자로서의 그의 삶의 목적과 사명과 상관이 있더라는 거지요. 다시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는 또한 엘리야의 신령과 능력을 가지고 주님보다 앞서 와서 부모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아오게 하고 거역하는 자들의 의인의 지혜의 길로 돌아서게 해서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된 백성을 마련할 것이다. 요한의 사명, 그의 부모인 사가랴에게 전해진 요한의 사명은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된 백성, 주님을 잘 맞이할 수 있도록 백성을 준비시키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요한의 세례, 다름 아니라 백성을 준비시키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주님을 맞이할 준비였습니다. 그것은 죄의 해결을 받고 돌이켜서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겁니다. 주님을 맞이하는 것은 천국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에 의해서 삶의 방향 전환이, 방향 전환이 있어야 된다라고 지금 요한은 세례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는 거죠. 죄가 무엇입니까?
죄는 엉뚱한 데 보는 거예요. 가장 쉽게 표현해서 안 듣는 거예요. 안 보는 거예요. 누구를요? 주님 말씀 안 듣고요. 주님 안 보고요. 다른 거 쳐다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방향들을 돌이킨 거예요. 그것이 세례, 요한이 선포한 세례죠. 주님을 기다리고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백성을 준비시킨다는 건 바로 이거죠. 세상에 쏘여 있는 모든 관심들, 그 방향들을 오직 오시는 예수님만 보자고요. 그것을 요한이 세례를 통해서, 그 하는 사역을 통해서 그것을 준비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요한의 세례와 메시지, 주님을 기대하는 간절함의 다른 표현이었습니다. 요한은 참 기인과 같은 이상한 삶을 살았다고요? 오히려 그것은 그가 오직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고 예비하였다라는 것의 반증이 아니겠습니까? 다른 데 관심 두지 않고 오직 주님 오시기만을 손꼽아서 기다리고 주님만을, 주님만을 선포하, 선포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요한은 당시 통치자였던 헤롯을, 헤롯의 그 부정을 비판한 이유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요한은 어느 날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죠. 십팔 절과 십구 절 읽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평생을 예수만을 기다리고 또 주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알아보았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직접 세례를 베풀었잖아요. 그럼 그가 어찌된 일인지 자신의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신다고 하셨던 이가 당신입니까? 내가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분이 바로 당신 맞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이게 뭐예요? 예수님을 알아보고 세례까지 베풀어 놓고 이제 다 잊어버린 것처럼, 헷갈리는 것처럼 예수님께 지금 확인하고 있는 거죠. 생각해 봅시다. 세례 요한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감옥에 있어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요한의 관심은 자신의 살고 죽음에 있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신의 당한 위기에서 헤쳐나올 수가 있을까, 살아나올 수 있을까라는 것이 아니었죠. 아니면 이 불편한 가운데서 제자들을 통해서 좀 편하게 살기를 도모하지도 않았어요. 그의 관심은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이런 요한의 질문에서 무엇이 느껴집니까? 정말 필사적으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기를 원한다라는 그 마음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자신의 살고 죽는 것보다 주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경험하고 싶습니다 하는 그런 절박한 간절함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그가 그렇게나 간절하게 주님을 알기를 원했던 것은 주님은 그의 삶의 이유, 전부였기 때문이에요. 또한 나아가서 백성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님만이 죄악으로 황폐해진 그 나라와 그 민족을 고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찍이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었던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들이 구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면요. 예수님을 향해서 묻는 것이 그거예요. 그 모든 중심되는 메시아가 바로 당신이냐는 거죠. 우리가 대림절을 지나면서 세례 요한의 이 삶을 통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요한의 그러한 간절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여러분들의 관심 예수님께 있습니까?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삶과 어떤 상황들, 심령의 어려움들 다 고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라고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간절함이 있어야죠. 요한의 제자들은 어떻게 보고합니까? 이십이 절 말씀, 눈먼 사람이 다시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먹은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라고 보고했어요. 요한은 이 소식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그동안 기다렸던 일을 드디어 만났구나, 맞구나 하는 그런 기쁨이 그에게 있지 않았겠습니까? 옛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었던 그 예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완벽하게 구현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지금 확인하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은 이제 되었구나. 조력자로서의 나의, 나의 삶은 이제 완성되었구나. 그런 안심이 그에게 있지 않았겠어요. 예수는 바로 그리스도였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바로 메시아였기 때문이에요. 비록 감옥에 있지만은 그의 심령은 주님을 만난 기쁨으로 이미 천국을 경험하였을 것입니다. 이렇듯이 세례 요한의 삶을 관통하는 하나의 단어가 있다면 바로 기다림입니다. 그런데 그의 기다림은 막연한 기다림이 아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행동하고 살아가는 기다림이었습니다. 회개를 선포하고 세례를 베푸는 그런 기다림이었습니다. 그의 시선을 오직 주님께만 고정하는 그런 기다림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성탄의 시절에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세상 일에 너무나도 분주하여서 주님을 기억하지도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십니까? 세상을 가득 채운 화려한 불빛 때문에 생명의 빛 대신 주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만약 여러분들의 관심이 주님이 아니라 세상 것들에게 여전히 있다면 회개 세례를 받으라, 그 가르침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회개의 세례, 다름 아니라 돌이키는 거예요. 방향을 전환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정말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을 기다리고 받아보고 만나는 거예요. 대림절은 그렇게 나의 생명을 위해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만이 죄로 인한 이 죽음의 상태에서 나를 고칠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더더욱이 간절히 기다리는 거죠. 그런 기다림과 소망, 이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눈먼 사람이 다시 보고, 다리, 다리 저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먹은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수많은 아픔과 상처들이요, 실패와 낙심들이요, 증오와 파괴가 있고, 가난과 불의가 있어요. 두려움과 절망이 있고요. 눈물과 탄식이 있어요. 죽음과 종말 같은 그런 고통의 부스러기들을 고치시고 완전케 하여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그 복음을 누리게 하여 준다라는 거죠.
우리의 고백 가운데 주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요한의 열심과 같은 그런 간절함이 우리의 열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열심은 우리의 기다림 속에 녹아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기다림은 주님의 일하심을 소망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 황폐한 땅을 고치시고 회복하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겁니다. 바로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크리스마스 이 시즌에 많이 상영되는 영화의 한 클립을 제가 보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절한 기다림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다른 것에 관심을 두지 않는 겁니다. 다른 것을 쳐다보지 않는 거죠. 클립처럼 공항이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의 시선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기다리는 한 사람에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을 만나는 순간에 표현할 수 없는 그들의 표정 가운데서 얼마나 행복한가 기쁨이 느껴지세요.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비할 수 없는 그러한 기쁨을 우리가 맛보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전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기다리는 거죠.
얼마나 간절하게 정말 정말 사모하면서 기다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의 어떤 것과 감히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정말 올해 또 성찬이 다가, 성탄이 다가오잖아요. 그날 정말 주님, 주님을 풍성하게 경험하고요. 정말 주님을 만난 기쁨 때문에 우리가 기뻐 축제를 벌이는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그러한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